우리들의 마음건강 이야기. 마음건강 퀴즈. 친구가 자살 계획을 비밀로 해달라고 한다. 어디까지나 계획이고 저절로 우울증이 좋아질 수도 있는 거니 어른들에게는 비밀로 하고 조금 더 지켜본다. 자살 계획을 생각할 마음을 갖는 경우는 저절로 좋아지기 어려워요. 오히려 이런 경우에는 빨리 문제를 발견하고 도움을 주는 것이 훨씬 좋지요. 실제 시기를 놓쳐서 주변 사람들이 오랫동안 죄책감에 힘들어하는 일이 아주 많아요. 친구가 자해와 자살 계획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친구야, 우리는 그동안 친구로 지내면서 서로 걱정도 이야기하고 비밀도 털어놓았지만 이번 일은 비밀로 하기 힘들 것 같아. 이번에는 내가 정말 걱정돼. 내가 직접 부모님이나 선생님에게 이야기하기 어렵다면 내가 함께 있으면서 대신 이야기해줄게. 나는 너를 잃고 싶지 않아. 너는 나에게 가장 소중한 친구니까. 유튜브와 인터넷에서 자살에 대해 검색해보고 그대로 따른다. 정보를 찾아보거나 도움을 요청할 때는 누구에게 요청하는지도 정말 중요해요. 부모님이나 선생님에게 말하기 어렵다는 이유로 믿을 수 없는 어른이나 다른 목적이 있는 어른에게 의견을 물어보면 잘못된 정보를 얻게 되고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어서 매우 위험해요. 인터넷에서 물어보겠다는 친구에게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보세요. 친구야, 에스엔에스에서 내 친구가 자살 생각이 있다고 적었더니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도와주겠다고 연락이 오더라. 근데 하나같이 부모님이나 선생님에게는 이야기하지 말고 자기들이 있는 곳에 와서 연락 달라고 해. 아무래도 이런 사람들은 믿기 어렵고 다른 나쁜 뜻이 있을 것 같아. 우리 그냥 다 들어줄게 같은 모바일 상담 시스템에 물어보자. 마음이 힘들 때 주변에 믿을 수 있는 어른, 선생님이나 부모님에게 용기를 내어 마음을 이야기해보세요.